Brave Sound.
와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어쩌다 어쩌다 어쩌다.
어쩌다 여기 오게 됐나요?
이거 아니?
아, 저희가 여기 왜 왔냐면 저희가 뭐 아이돌로 데뷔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네. 김도윤의 아이돌 데뷔?
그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아티스트 분과 대결을 하러 왔습니다.
네. 와, 진짜 용감하시다.
자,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보실까요?
오케이.
들어가 보자.
아, 사실 저도 한때 가수를 꿈꿨던 적이 있어요. 이 엔터테인먼트 사옥에 오다니 감회가 남다르네요.
형 얼굴 없는 가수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저희가 최초로 아이돌 걸그룹과 푸파를 뜹니다. 와, 근데 니값을 하시는 게 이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걸그룹이라 그런지 용기가 가상하네요.
감히 저희한테 덤비다니. 나 임최리 리재영이 있는 삼대장에 덤비다니. <laughs>
저희가 오늘 푸파 뜨게 될 걸그룹 어떤 분들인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Let's go.
가보자.
와!
They are good girls.
캔디샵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달콤하잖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elcome to
캔디샵. 안녕하세요, 캔디샵입니다.
와.
근데 좀 난감한 게 있어요. 나이가 다 17, 18. 제일 많은 사람이 20살이야.
아, 왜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 있어, 이렇게.
저희가 좀 멤버분들 일단 한 분씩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아, 진짜?
제 정보원이 그 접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분은 수희님.
오!
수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확하신데.
안녕하세요. 캔디샵의 비타민 메인 댄서 수희입니다.
그 다음에 줄리아.
뭐?
줄리아. 막내예요, 막내.
안녕하세요. 캔디샵의 막내 줄리아입니다.
그 다음 이제 리더이자 맏언니죠. 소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캔디샵 리더 그리고 맏언니 소람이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캔디샵의 사랑둥이 사랑님입니다.
맞습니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맞죠?
캔디샵의 사랑둥이 메인 래퍼 요 사랑입니다.
래퍼예요, 래퍼. 와. 그래서 이 네 분이 이제 저희랑 푸파를 뜰 건데 제대로 찢어보겠습니다.
자, 대결이 시작됩니다.
자, 일단 명색이 아이돌 그룹과의 대결이기 때문에 저희 3대장에도 아이돌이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엑소 시우민 닮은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자, 그래서 룰을 좀 설명해 주시죠.
룰은 일단 음식을 여러 개 시킬 건데 라운드별로 갑니다. 뭐 1라운드 떡볶이, 2라운드 뭐 도넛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가는 건데 저희는 이제 도윤이가 <laughs> 계속 먹는 거고 캔디샵은 이제 릴레이로.
그렇게 릴레이로.
그치. 이제 먹다가 주지치고 나가면 다음 멤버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라운드 다 끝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한 번 나간 분은 다시 못 들어옵니다.
그렇지.
오케이, 낙장 무립이야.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아, 잘 먹어야겠구만, 우리.
그리고 저희 그 도윤이가 아무래도 4대1 핸디캡이 좀 있기 때문에 찬스가 있어요.
맞아. 맞아.
도윤이가 진짜 힘들 때 최대 한 입.
한 입, 한 입.
저랑 재영이가 한 입씩 먹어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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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1라운드 떡볶이입니다.
네.
캔디샵 1라운드 그 주자 누구죠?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오케이.
사랑님.
사랑님.
자,
떡볶이 식으니까 빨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1라운드 떡볶이.
자, 1라운드 시작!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자, 캔디샵 분들은 이제 네 분이기 때문에 좀 전략적으로 좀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자, 도윤아, 보여줘.
아, 제대로 보여줘라. 사랑님 같은 경우는 참고로 래퍼세요.
오.
근데 이게 또 공교롭게도 굉장히 힙합계 거물들이 저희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진짜요?
일단 코드 쿤스트가 즐겨보는 유튜브 1위 3대장.
야, 진짜요?
그 중에서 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
그 다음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영지 같은 경우는 말해 뭐하죠.
스몰 걸.
나는 이영지. 사랑아, 이거 살짝 살짝 이거
내 사랑이 많이 먹었어.
오, 야, 근데 사랑님이 더 빠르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아니, 체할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네.
맞아요.
근데 도윤이 무리할 겁니다, 오늘.
난 무리해야지.
아, 진짜요? 근데 괜찮은 거예요?
오늘 끝나고 소화제.
저희는 무리한 게요, 일상이랑.
네.
생각보다 빨리 드시는데?
손을 떠시면 괜찮으세요?
응. 알겠습니다.
아, 쫄았어, 지금.
아, 졸았어.
아, 지금 살짝, 지금 살짝 손 떠시는데 지금.
아, 도윤이 어떡해.
아니야.
뭐야, 두 분 다 왼손잡이시네요.
오, 그러네. 왼손잡이?
오, 왼손잡이?
좋은데?
크리에이티브 하시겠는데?
도윤이는 거의 다 먹었어요. 아, 근데 사랑님도 되게 빠르신데?
말씀드리는 순간 저 하나 남았습니다.
이야.
아, 사랑아, 잠깐 기죽지 마.
뭐, 4개 남았어요.
비슷했어, 근데.
오.
끝났습니다.
이야.
오케이, 김도윤 컷.
김도윤.
오케이.
야, 도윤이 땀 흘리고 있어요, 지금.
와!
아, 이거 긴장하신 건가요? 이거 긴장하신.
여기 사옥이 좀 덥네. 몇 퍼센트 정도 차셨어요?
사랑이라면 70? 40, 40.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40?
40?
했어, 아까.
나 저거 하나 먹고 끝날 줄 알았어.
뭐야?
소식이라며, 얘네.
소식이라며. 끝났어요, 끝났어요.
너 몇 프로야?
끝났어.
자, 2라운드 크리스피크림 glazed 도넛 6개.
먹으면 돼요.
오, 강하다, 강하다.
<laughs> 아유.
드세요, 드세요.
오케이.
뭐야, 후식까지.
와, 잠깐 맛있겠다.
내가 보기에 오늘 고삐가 풀리신 거야, 다들.
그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한 개만 더 있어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이야.
맞나요?
아, 진짜.
근데 이 캔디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신인 걸그룹에 오래 데뷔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팩이
아, 그것도 있다.
굉장히 대단합니다.
몇 세대 걸그룹이시죠?
4세대죠?
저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유튜브 한 2세대 유튜버입니다, 저희.
아니지, 우리 1.5지.
나 1.5.
1.5세대야?
1.5세대.
아이돌로 치면
슈퍼주니어 한 이 정도 클래스는 아니고 시기로 따졌을 때 그 정도 되죠.
<laughs> 시기가.
왜 이렇게 빨리 드셔, 근데 진짜 조용히 조용.
근데 크리스피가 작아진 것 같아.
아, 알고 보니까 다크호스였어.
사실 도넛을 제가 즐겨 먹진 않습니다.
아, 밑밥 나옵니다, 이제. 아, 벌써 밑밥 나왔어.
아, 그냥 그 도넛을 좋아하는 이제 형님의 한 입만!
한 입만!
오케이.
이 형이 또 단 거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오!
보여줄게.
진짜요?
여기서 보여줘야 돼, 형님.
한 입이야.
아, 4개 다 드실 것 같아.
가볍다, 가벼워.
와.
지금 4개 한 입에 넣으실 거죠?
에?
한 입에 가야죠.
아, 잠깐만, 이거 찍어! 이거 찍고 싶어요, 지금 이 광경을.
보여줄게, 보여줄게. 갑니다.
대박.
이야. 아, 이거.
왜?
자,
이야.
비주얼이
호떡이야, 호떡 그냥.
아니, 손가락 자국 남았었는데.
한 입에 갈게요.
한 입에 간다.
아니, 안 익을 수, 원래 안 익어야.
아닐 거야, 아니.
아니,
가자! 가! 눌러! 눌러! 집어넣어! 집어넣어!
가자.
가자! 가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와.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다 비웠습니다.
오케이. 아, 좋다.
너 이거 다 먹을 거야?
라면 다음 메뉴.
가능은 해.
가능하면 가능.
크리스피 두 개만 먹고 나가신다 하지 않았어요?
아, 지금 제가 표정을 보니까 살짝 힘드시네.
맞아, 좀 배불러 이제.
물려요.
아, 물릴만 해요.
그렇지. 물리는 것도 중요해.
물려.
몇 번? 와!
들어버렸어.
이 친구는 200%까지 먹는 사람이에요.
네?
아,
아, 비지 다.
몇 프로를 안
진짜요?
사실상 20%예요, 지금.
했습니다.
진짜, 진짜 조용하다, 근데.
괜찮으시죠?
숨 안 쉬는 줄 알았어.
괜찮으시죠? 그러니까.
초밥 말고
아니요, 초밥도 먹어.
다 먹었어요?
호박도.
와!
와!
아니, 뭐야?
레전드, 레전드.
잠깐만, 신전 하나에 도넛 6개 드신 거야.
이 정도면 근데 여성분 치고 엄청 많이 먹어.
제 인생에서 제일 많이.
아,
인생에서 제일 많이 드셨어.
네, 맞아요.
심지어 난 찬스 썼어. 교체?
네.
지금 교체예요?
오, 교체!
사장 교체.
야, 근데 많이 드셨어. 우리가 지금 기선제압 당했어.
오케이! 한 명 이겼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아?
인정.
<laughs> 이긴 거라고 해.
인정이야.
스이코바.
와, 나 지코바가 먹고 싶어.
와, 누가 들어올 건가요?
수위 나온다, 수위.
수인님.
자,
일단 아까 수인님께서 치킨 한 마리 정도 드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와, 이거
여기 또 메인 댄서시기 때문에 잘 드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여기 드시죠, 드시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수인님 같은 경우에는 매력 포인트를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오.
바로 예쁜 이마입니다.
어?
맞잖아. 제 정보원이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제 굉장히 그림을 잘 그리시고.
오.
아, 저요?
방금 너무 지금.
아니. 근데 아니, 봐봐. 그림을 잘 그리는데.
어이, 양 꽤 많은데, 이거?
소아, 소아, 소아.
아, 견제하시네, 자꾸.
아, 찬스!
와, 진짜로?
아? 아니 뭐 한 턴에 한 번씩 찬스를.
아, 개소리 하지 마. 그건 아니잖아.
옷 벗기 찬스, 옷 벗기 찬스.
아, 옷 벗기 찬스.
도윤이 같은 경우는 별명 크로스핏의 제왕.
네, 크로스핏.
어?
최소 아모띠님이랑 동급이라고 봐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막 날라다닙니다 도윤이는.
아, 그럼요.
오, 멋있으시다.
꽤 힘드신가요? 약간 좀 속도가 줄어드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맞네. 확실히 이거는 속도 차이가 좀 있어요.
되지도 않았지. 언니 되지도 않았죠?
체크할게요. 아직 아니야.
아, 저도 체크해주세요.
네? 아.
뭐 어쩌라고. 근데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이게
네.
네.
폭식을 하면은, 아니 진짜로.
아니, 근데 평소에 먹는 양이에요.
아, 진짜요?
네.
이거 진짜 많이 먹은 거야, 이 정도면.
좀 많이 먹었는데?
오, 많이 드셨네.
사전에 너무 그 거짓말이 너무
아, 거짓 정보 올렸어.
그거 점점 정신. 다시 중국어 한번 가시죠.
어? 중국어?
어, 중국어?
또 저희 도윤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 중국인이에요.
진짜요? 아, 진짜요?
예명이 김도윤이고 본명은 찐뚜룬이에요.
본명이에요?
찐뚜룬.
뚜루 제 이름이.
야, 찐뚜룬!
네.
중국어로 한번 기선제압 하자.
어? 你会说中文吗?
아,
와, 잘하시네.
와.
잘하시네.
너보다 잘해.
끝이에요?
끝, 끝, 끝.
끝이야?
GG?
끝?
오케이. 자, 우리 메인 댄서.
와.
아니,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드셨어.
근데 치킨이랑 밥을 이제 거의 한 3분의 2는 먹은 것 같아.
와, 미쳤다, 미쳤어.
그 이상이야.
치킨 하나 남았어요.
거의 다 먹었어요, 아무튼.
이것도 치킨이고 이것도 치킨인데요.
얼마 남았?
밥은 이만큼 남았어요. 줄리아 먹으라고.
인정.
줄리아 나옵니다.
Come on!
줄리아. Come on, 줄리아.
Come on!
떨린다. 여기 이렇게 앉으니까 너무 떨려요.
아, 진짜 떨려? 나 떨리면 잘 못 먹는데, 줄리 어떡해.
잘 먹겠습니다.
맞아요.
배불렀으면 좋겠다, 저 하나.
Hey, help yourself, 줄리아, 오케이?
응.
아, 죄송하지만 물티슈 좀 빌려도 될까요?
어! 근데 그러면 이거 한 입 드셔야 돼요.
아이.
아, 이거.
줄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막내예요.
줄리아님 같은 경우는 저랑 똑같은 MBTI ENTP.
오!
와! ENTP들이 끼가 많습니다. ENTP는 아이돌 아니면 또라이야.
오.
아이돌이 되신 거야.
용형의 마스터피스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캔디샵이죠.
캔디샵이 아닐까.
<laughs> 캔디샵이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캔디샵이겠죠?
아무래도 캔디샵이죠.
저는 Good Girl이랑 Don't Cry.
예.
근데 숨겨진 명곡이 있어. Welcome to my world.
오?
그게 내가 볼 때는
캔디샵이 온 걸 환영해.
오?
Welcome to my world, 짜릿해.
우와. 지금 다 먹었습니다.
우와!
와.
오케이, 이쪽도 끝났어요.
오케이. 야, 밥까지 끝. 좋아.
오케이.
지금 몇 퍼센트 차셨어요?
몇 퍼야?
지금 한 뭐 15%?
15퍼! 나 아까보다 내려갔어.
내가 왜
자, 4라운드 초밥입니다.
15개, 15개.
가보자고.
가보자.
가보자고.
생색.
간장 안 해줘도 돼, 리아야?
오. 맛있어요?
야미!
아, 맛있나봐요. 아, 맛있습니까?
맛있네요.
맛있잖아. 초밥은 근데.
맛있네요. 물티슈 좀 쓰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연어 하나 더 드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laughs>
새우가 맛있네.
아, 근데 캔디샵 분들이 좀 배부르면 안 먹을 법 하잖아요. 근데 끝까지 최선을
그니까요.
그니까
다하시네요.
끝까지 먹어요. 끝까지 저희야.
이게 쉽지 않은데.
진짜 리스펙합니다.
전 솔직히 여기 오기 전에 아이돌이면 이렇게 깨작깨작 먹고 약간 아, 저 배불러요, 그만 먹을게요 이럴 줄 알았는데
저희가 아니세요.
면전만 하는 거예요, 당신.
정말 죄송하지만 진짜 아니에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이 줄리아님도 대단하신 게 이분을 그 소재로 한 노래도 있어요.
있죠.
줄리아요?
Oh my Julia, 정말 행복한 거니. 몰라 이거? 줄리아 좀 지쳤다.
아, 줄리아 지쳤다.
이게 그 체급론이라는 게 있어. 체급론.
체급이?
장이 위가 좁아.
제가요?
<laughs> 오늘 연어 좀 많이
오.
연어가 맛있나
드시네.
아, 연어가 참.
보다. 연어 많이 먹네.
아, 얘가 연어를 지금.
와, 연어 다 남기셨어요. 지금 5개 남기셨어요.
아, 연어가. 연어 먹어야지.
근데 원래 안 드세요, 연어를?
아, 좀 비려가지고.
인정.
응.
저 안 먹어요.
역시 왼손잡이.
오.
근데 그 비린 것도 그냥 다 드셔야 진짜 진정한
그렇죠.
그렇죠.
먹장이잖아요.
갑자기 미안해지는데요?
아니야.
괜찮아요.
내 줄리아 미안할 필요 없어.
우리 줄리아 괜찮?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양파.
하나 말씀드리는 순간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야!
안 돼! 줄리아 잘하고 있어.
이게 먹방이야.
그렇지.
줄리아 죽지 않았다.
천천히.
오케이, 초밥 컷.
3개 남았다.
오, 깔끔했어요, 도윤씨.
할 수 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줄리아 지금 상황이.
줄리아 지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교체하셔도 됩니다.
저희 친구 아닙니다.
나가셔도 됩니다.
네, 살쪄요, 살쪄.
입니다.
관리해야죠, 아이돌이면.
살찐다.
라면 끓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라면?
라면.
흐름이 끊기면 안 되거든.
오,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캔디샵 분들이 전략적입니다. 하시는 거 보면 내가 어디까지 먹고 그 다음 뭐가 나오면 국물 한 입 먹고 빠지고 약간 이런 게 전략이 지금 다 있어 지금.
와, 역시. 앞으로의 행보가 너무 기대됩니다.
이걸 이러시고.
너무 전략적이에요.
근데 사이다 마시니까 살짝 싹 내려가는데요.
아, 싹 내려가요?
아, 아니야, 속지 마, 속지 마.
아니, 더 드세요. 아니.
아니, 콜라 드세요.
제가 이거 얼마나 많이 마셔봤는데.
네, 우리가 이걸 몇 년을 했는데.
싹 내려가긴.
싹 이렇게 하면 싹.
아, 싹 내려가요? 이거까지 더 드세요.
오, 다 먹었어.
야, 와! 맛있습니다.
자, 라면 왔습니다.
자, 라면.
괜찮으세요?
아,
포기하셔도 돼요.
당돌한데.
아, 라면까지 드시게요?
아, 네.
오. 이거 보여주고 우선.
뭐야, 벌써 드시는데? <laughs> 야, 급하시다.
뭐야. 아, 산살 할까 말까 진짜 고민되네.
아, 이 친구 한 입에 다 먹을 수 거의 한 다 먹을 수
아, 이게 돌돌 말아서 먹으면 한 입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돌돌 말아서.
아, 근데 여기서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너 이기고 싶구나.
오.
이겨야지.
아, 포기하셔도 된다니까요?
아니에요.
MBTI가 어떻게 되세요?
MBTI가 INFP요.
저희 MBTI
저희 맞춰주세요.
E.
ISTP.
아니.
INTP.
INTJ.
다 I로 확신하세요. 왜 I로 확신하세요?
CUT.
맞습니다. 손이 왜 이렇게 크시?
아.
저 한 개예요.
오, 한 개!
근데 줄리아도 열심히 먹었어.
되게 많이 먹었어.
초밥 아까 15개 먹었어요.
내 예측을 벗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자, 대장 나온다, 대장. 자, 야, 이제 리더 대결이야.
리더 대결이네. 아, 리더 대결이네.
와우.
아직까지는 괜찮지, 근데. 아, 지랄하지 마, 제발. 말이 안 되잖아. 소람님만 꺾으면 끝이야.
그래, 야, 마지막 한 명 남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1대1이야, 1대1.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많이 씹으세요.
네.
그래서 렙틴이란 물질이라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네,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천천히 씹으면. 소람님께서는 왕년에 라면 4개를 드시고 밥까지 드셨다고 합니다.
와!
최고 기록이 그렇게 된대요.
네.
미쳤다.
그 정도 포텐셜이 있으신 분인 거예요. 지금 못 드실지라도.
제가 기초대사를 좀
기초대사량이 높으면 이제 그 나중에 배우 활동할 때 굉장히 유리하죠.
그렇죠.
대사가 많습니다.
대사를 잘합니다. 아, 지금 도윤 약간
근데 위기가 오신 것 같은데 위기 오셨죠?
죄송하지만 아까 이거 지코바 때부터 이랬습니다.
아, 그렇지. 그 상태로
아, 진짜 안 될까?
좀비입니다, 좀비.
그렇게 계속 가는 거야.
저 먹방 좀비예요.
포기하셔도 돼요.
아, 약간 배 차는데?
오? 배 차신대요, 지금.
괜찮다고요?
배 차시면 그 폭행죄로 잡혀갑니다.
배는 차면 안 되죠. 킥스톤.
배부르잖아요.
나는 솔직히 캔디샵 측에서 이제 포기를 해가지고 5라운드쯤에 우리가 이기는 그런 그림을 봤는데 지금 구도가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연장전이야 거의.
와!
와! 오케이.
와, 리더.
끝났어, 도윤이도.
오케이. 아, 좋아. 자, 6라운드.
초밥 어게인이야.
2차 초밥입니다. 2차 초밥.
달려보는 거야. 아까랑 구성이 비슷하네요. 정말 전략적입니다.
이번에도 연어 있습니다.
연어, 새우, 참치입니다. 아, 선수는 아닙니다. 자, 먹어보자.
오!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옆에서.
맛있다고요?
너무 먹을 줄 아신다.
네?
먹을 줄 아시네.
아, 먹을 줄 알아요? 감사합니다.
캔디샵이 도윤이가 안쓰러운 거야. <laughs> 별거 아닌 걸로 막 칭찬해주고 있어요.
가면 돼.
자.
참치는 근데 끝났어.
참치 좋아하세요?
참치 못 참치. 한 입만!
와!
아, 진짜로?
아, 보여줘, 이재영.
아, 진짜로 보여줘, 제발.
오케이.
야, 아니, 밥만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잠시만.
야, 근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야, 비주얼 보여드리지 마.
안
도전!
계속 벌리고 있어, 입을.
아, 웃지 마, 웃지 마.
웃어요, 우와, 대박이다.
안 될 것 같으면 조금
우와.
오케이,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laughs> 코에 와사비 묻었어, 이거.
이걸 넣는다고요?
목을 안 걸리게 조심해.
아, 고맙다, 재영아.
좋았어.
야, 아직 희망 있다.
저희 끝났습니다.
지금 해가 저물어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한
3시에 촬영했는데 지금 3시간째 먹고 있어요.
와.
3시간째 먹고
3시간째 드신 거예요?
먹는 겁니다. 아, 캔디샵의 그 이름 뜻을 또 안 알려드렸네요.
Catch.
캐치. 잡다.
Catch and draw.
드로우. 그리다.
Use.
청춘을 잡고 그린다는 뜻이야.
청춘을 잡고 그리는 거야.
그렇지.
그 그림은 이제 수희 씨가 주로 그리시겠죠. 정말 잘 그리시니까.
그렇죠.
그렇지. 오, 다 드셨어요?
나왔어.
오케이.
자, 7라운드.
와. 이제 끝내자, 제발.
짬뽕.
와, 맛있겠다.
여기서 멈춰야 행운이 가득해.
오케이.
그렇지.
오, 벌써 드세요? 와.
너무 맛있다.
좀 다르잖아, 근데 지금까지 먹었던 것들이랑.
아, 면을 다 먹으면
면 다 먹으면 끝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박빙이에요.
박빙이다.
이거 근데 둘이 만약에 쫀심 놓지 않으면 8라운드까지 갈 수 있어.
가위바위보해요.
도윤아, 보여줘라.
오케이.
새파랗게 어린 소녀들한테 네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줘.
맞아.
뭐 하는 사람인지.
졌다고 울지 마세요. Don't cry.
인생에.
지금 도윤이가 먹는 조합이 얼음물이랑 짬뽕. 캔디샵의 텀블러라는 노래가 떠오르네.
아, 맞네요.
Hot and cold. 아, 물론 시작!
오.
많이 먹었어, 도윤이 은근.
아니, 면이 진짜
이거 먹으면 끝나야죠.
저도 이거 먹으면 끝나요.
아, 근데 소람님도 많이 드셨어.
와,
소람님이 조금 더 많이 드셨네.
소람님.
진짜 8라운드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그러면 너 혼자 하면 안 돼?
오늘 금요일이야. 금요일 밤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지금?
같이 갈 테니까 너랑 이제 둘이서 같이 해.
오케이.
근데 저희 그냥 그 정도 가위바위보 하시죠.
한입 한 입이 나 무서워. 와. 내가 먹는 것 같아.
끝내세요, 끝내세요.
야.
와, 소람님 짬뽕 끝.
오. 야, 그 끝이야. 끝이야, 너도.
8라운드 가실 준비 되셨나요? 진짜 하신다고요? 이걸 진짜 하신다고요?
자, 도윤이도. 와, 도윤님도 끝났습니다, 짬뽕.
서비스 초밥.
서비스 초밥.
바로 진행할 수 있어요, 이건.
Let's go!
진행시켜요.
왜 이렇게 잘 먹어?
일단 이거까지 해. 그러면 일단 8라운드.
아, 이거 어때요, 그러면? 한 번씩 먹기.
한 번씩.
하나씩 먹게야. 대신 카운트다운 있어.
그럼 제가 먼저 먹을게요.
먼저 하세요.
오케이, 성공.
오케이. 자, 소람님 들어갔습니다. 자, 도윤님 들어가나요? 들어갑니다.
야. 이게 내가 아는 도윤이야, 근데.
자, 소람님 들어갑니까?
아, 근데.
근데 이쪽도 좀 위기해.
아니, 근데 초밥이 왜 이렇게 느끼하지?
그러니까. 이거 진짜 박빙이야, 도윤.
자, 소람님 들어갑니다. 와.
와.
어떡해. 이제 꿈에서 초밥 나오시겠다.
초밥만 몇 개야, 얘 지금.
자.
GG. 와, 진짜로? 아, 진짜?
와! 와, 진짜야?
아!
빠바바바바.
우리 캔디샵 고생했다.
아, 진짜.
처음에 떡볶이, 도넛.
떡볶이, 글레이즈, 지코바에 밥까지, 라면, 그다음 초밥, 짬뽕, 그다음 또 초밥 먹은 거야.
소람님도 배부르시죠?
그래, 아, 진짜 아깝긴 했다.
와, 거의 위기였어. 오늘 저희가 캔디샵 분들과 함께 먹방 대결을 펼쳤는데 저희 선수 도윤이가 나와서 고군분투했으나 결국엔 패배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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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씁쓸합니다.
너무 맛있게 배불리 먹고 갑니다.
아유.
맞습니다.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드셨죠?
네, 저희 먹을 거 다 먹었어요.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맞아, 맞아.
이렇게 맛있게 많이 먹은 만큼 더 열심히 해서 저희 삼대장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선배님들과 함께 저희 캔디샵 삼대장 모두 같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다!
마지막으로 쇼핑하고 보낼까요? 쇼핑.
오케이.
Don't Cry 많이 들어주세요.
오케이.
시작!
샵.
안녕!
안녕!